하반기만 잘 넘어가시면 찬바람 쌩쌩쌩 불잖아.
네. 그쵸.
그러면 그나마 조금 다음 해운년이 돌아오면서 좋아.
네, 안녕하세요.
내년을 위해서 그냥 준비를 하셔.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간입니다.
이번에는 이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셨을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이요?
계묘년에 이제 토끼띠.
아, 토끼!
네. 네, 토끼띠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집토끼, 산토끼, 옥토끼.
많죠?
토끼가 형형색색, 눈 빨갛고 노란 토끼, 눈이 색깔도 다르고 토끼들은 쥐하고 비슷하게 생긴 토끼도 있잖아.
그쵸. <laughs> 맞죠. 아, 네, 맞죠.
토끼가 쥐하고 비슷하죠.
네네.
토끼가 올해 토끼가 토끼, 검은 토끼, 흰 토끼.
네.
올해 토끼가 검은 토끼가 암흑의 시대.
아,
토끼가 지금 올해 토끼의 해지만 자기 해가 돌아왔지만 오히려 흰 토끼들이 많은데 해운년은 검은 토끼야.
네. 네.
악가선이 자 공존해. 자, 토끼들은 지금 너무 운이 올라갈 만큼 다 올라가 버렸어.
음, 네.
그 토끼 운세가 쉽게 말하면 요거야.
아, 네.
여기 빨간 거 보이죠?
네네.
타고난 거는 요렇게 재수야.
네네.
살아온 인생도. 근데 토끼띠들이 보면 이게 쳇바퀴 도는 토끼가 많잖아.
네네, 그쵸.
자, 토끼가 산에 사는 토끼들이 다리는 짧고 귀는 크고 귀는 얇고 다리는 짧은데 이게 조금 어떻게 보면 뭐라고 해야 돼?
네.
너의 말에 귀를 기울여서 지 다리가 짧은 다리마저도 똑딱 부러지고 토끼 꼬랑지 짧지?
아, 네네. 네, 짧죠.
이 꼬랑지도 짧은 것들이 또 앉기는 참 잘 앉아.
네. <laughs>
자기 궁뎅이에 그 꼬랑지가 의자 삼아서.
네네. 아, 네네.
그래서 토끼띠들 보면 너무 나이별로 운이 오를 만큼 다 올랐어. 올해.
아, 올해요?
초반에 작년까지 오를 만큼 올랐어. 그래서 너무 이제 악의 기운이 많이 도는 게 토끼띠야.
그럼 이제 살짝 좀 떨어지는 시기인가요, 그러면?
올해 어떻게 보면 있잖아. 용보다가 더 떨어져. 더 꺾이는 게 많은 게 하반기에 토끼.
아, 네.
근데 봐봐.
음, 네.
토끼라고 아주 예를 들어 한 집안에 토끼만 버글버글 엄마 아버지 자식이 다 토끼다.
네. 네.
그렇게 안 좋은 토끼들은 오히려 반대로 좋아.
아, 네네.
좋아. 좋다는 얘기야.
토끼띠들만 뭉쳐있으면은 괜찮은 거네요.
그렇지.
네네.
토끼는 한 공간에서 뭘 먹어?
네. 풀 먹죠.
풀 먹고 살면 돼, 하반기에. 하반기에 풀 먹고 살아야 되는 게 토끼야.
네네. 네.
근데 거기에 고기도 먹고 어떻게 돼? 풀 먹어야 되는 토끼가. 인생 역정이 먹으면 안 되는 걸 자꾸 먹으려고 해.
네.
기가 얇다 보니까, 기가 크니까 뭘 자꾸 이거에 들어.
아, 네네.
기동량을 많이 하려는 게 토끼야.
아, 네네.
토끼들은 지금 서로 안 좋아.
서로요?
검은 토끼 해운년에 토끼띠를 가진 성향들은 다 하얀 토끼들이야.
네. 아, 네네.
맞겠어? 안 맞겠지?
안 맞죠?
흑과 백의 차이야, 토끼가. 그 토끼생들이 나이상으로 보면 굉장히 운이 빨개 재수가 많아.
음, 네네.
나이상으로는, 보이는 표면으로는.
채소가 많이 들어가죠. 네.
근데 자꾸 고기를 먹어.
고기를요?
풀 먹어야 되는 토끼띠들이 고기를 먹으니 속이 어떻게 돼?
네. 네. 아,
속병, 속앓이 하는 토끼띠 많을 텐데.
소갈이 아니냐. 약간 뭔가 응어리져 있는 약간 그런 분들이 좀 있다는.
쉽게 말하면 토끼띠들은 속병, 머리 아프겠지.
네. 네.
그런 분들 많을 거고, 이 속이 아픈 분들 많아.
아,
두통, 어깨, 이 위장, 이 보이지 않는 안에 몸이, 안에 보이지 않는 그 아픈 분들.
네. 네.
위장병 눈으로 보여?
안 보이죠.
고기 많이 먹어서 그래.
아, 고기 많이 먹었어요.
그렇지. 그리고 친구들하고 토끼띠들 보면 풀 먹어야 되는데 <laughs> 고기 먹는 분들이 너무 많아.
음, 네. 네. 그쵸.
인생 역정이 그래.
아, 네네.
토끼가 되게 어떻게 보면 급하지.
급하죠.
급하지.
네.
그러고 보면 다리가 짧은데 자꾸 멀리 뛰려고 하잖아.
네네.
토끼 뛰어봤자 깡충 깡충 요렇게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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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야 되는 토끼가 이런 말새끼처럼 있잖아.
그쵸.
벌쩍 뛰니 <clears throat> 돈이 어떻게 돼?
네. 다 나가버리죠.
그 뜻이야.
아, 네네.
토끼는 절대로 크게 투자를 하거나 크게 벌리거나 하면 안 되는 게 토끼띠들의 성향이고 토끼띠를 가진 사주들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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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에 부모가 아주 재력이 좋아.
네.
토끼띠들은 부모 덕이나 옆에 있는 사람이 덕으로 살아야 되는 게 토끼야.
덕으로만 살아야 되는군요.
그렇지.
네네.
토끼띠들은 쉽게 말하면 모여 살잖아.
네, 모여 살죠.
한 공간에 버글버글해도 있잖아. 안 싸워.
아, 안 싸우는군요, 토끼는.
토끼는 안 싸워.
네.
이렇게 봐도.
음,
토끼띠들끼리는 서로가 인간끼리도 좋아.
네.
가족끼리도 좋고 융화가 잘 돼. 근데 혼자 따로 떨어지면 어떻게 돼?
안절부절 못하는군요.
어머, 어떻게 감당이 안 돼. 혼자서는 인생을 살 수 없는 게 토끼야.
아, 네.
그 토끼띠들은 누군가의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는 게 토끼야.
네.
혼자서는 살아나갈 수가 없어.
혼자서는 안 되는군요.
그러니까 토끼띠들은 남의 말을 이렇게 좋은 말, 나쁜 말만 잘 갈아들으면 속 아픈 것도 없고 두통이 있는 것도 없어.
네. 아, 잘 걸러서 들으면 되겠네요, 그러면.
걸러 들으면 되는데 토끼띠들이 걸러 들을 줄을 몰라. 토끼 봐봐.
기간, 네네.
뭘 딱 주지? 딱 잡아갖고 요렇게.
그쵸.
물불을 안 가린 게 토끼야.
음,
이게 불 같은 게 많아. 이 속에서 뭐가 자꾸 치고 올라오는 게, 이 속병 앓는 게 토끼가 많고 팔다리 잘리는 형국이야, 올해.
네. 네. 아, 네.
하반기에. 이상할이 많지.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토끼띠들이 너무 운의 곡선이 됐고, 20대든 30대든 40대든 자, 이분들 돈 조심하고 잘못해서 무슨 배창재기, 배속이든 머리든 암덩이 안 생기게 조심해.
네.
큰 병.
아, 큰 병이요. 네.
지금 내가 보는 띠 중에 가장 토끼띠는 아까 뭐 지난번에 용 안 좋다 했듯이 용보다가 더 안 좋은 게 토끼로 보여서 사람 들어오는 사람 조심하고 투자 금물, 그리고 어디 멀리 가까운 데라도 놀러를 가더라도 병원으로 놀러 가.
네네. 네. 병원으로요.
그치. 속앓이 하는 토끼가 되게 많아.
네.
돈이 팍팍팍팍 나가.
아, 돈이 많이 가시는군요.
내한테서 가진 걸 모든 게 나가는 하반기 운세의 토끼들이 많아.
네네. 네.
해운년이 검은 해운년인데 흰색이 아무리 덮으려고 해도 덮어지겠어.
네. 안 되죠. 안 덮으시죠.
그래서 하반기에는 토끼띠들은 자, 속병, 두통, 팔다리가 어딘가는 다 잘려나가는 형국이고 내 주머니 돈도 털리는 형국이지만 다 그렇겠어?
네. 네. 아니죠.
아니겠지.
다 다르죠.
집토끼는 집에서 살아야 되는데 집토끼가 산으로 가면 안 되고 산토끼가 집으로 들어오는 게 집토끼가 자꾸 산으로 갈라 그래.
산토끼. 네네. 아, 네네.
자, 내 주머니에 있는 돈이 나가는 게 토끼.
네.
자, 건물도 나가는 게 토끼.
네.
밖으로 자꾸 나가는 운세야. 토끼의 운세는 하반기에. 내 주머니에 돈도 인간으로 인해 돈 나가고 몸이 아파서 돈 나가고 다 그렇진 않겠지만 부모의 재력이 좋다면 부모의 재력이 좋다면 나가도 괜찮아.
아, 네. 네. 네, 그쵸. 네. 아, 부모의 재력이 있으면요.
그 토끼는 부모의 재력이 좋은 자손은 승승장구를 해.
네.
근데 그런 분들은 근데 토끼띠들이 부모 덕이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
네.
토끼가 부모 덕이 있는 사람이 별로 없어.
아,
토끼는 인덕이 별로 없어.
아, 인덕이요? 네네.
별로 없어. 토끼들이 닭하고 비슷해.
네.
토끼들은 쉽게 말하면 이렇게 조그만한 거, 아기자기한 그런 걸 하셔야 돼.
네.
하반기에.
아기자기하게 조그만 하시.
그렇지.
네네.
조그만 투자를 해도 10원 넣고 난 9원만 먹어야지 해야 돼.
네. <laughs> 네.
그러면 10원 손해 100원 손해 안 보고 10원밖에 손해를 안 봐. 요게 하반기 운세 토끼야.
음, 네.
돈도 나갈 거고 몸이 속병도 있고 어디 막 두통도 오고 몸이 아픈 토끼들 되게 많아. 하반기에.
네.
그리고 부모가 재력이 좋은 분들은 괜찮은데 그렇지 못하면 뭔가를 벌리지 마.
네. 음, 네.
내년까지 그냥 아, 나 요거 작게 먹고 작게 가질 겁니다.
네.
하게 사시면 하반기만 잘 넘어가시면 찬바람 생생생 불잖아.
네. 그쵸.
그러면 그나마 조금 다음 해운년이 돌아오면서 좋아. 그 내년을 위해서 그냥 준비를 하셔.
풀리는 것도 네. 아, 내년을 위해서요?
그렇지.
네.
토끼는 올해는 이 해운년이 지나셔야 돼.
네네.
아주 자기가 자기 발차고 넘어져. 검은 토끼라 해운년이.
아, 네네.
운이 너무 좋아.
운이 좋군요.
너무 좋아서 뒤로 넘어지는데 여기가 깨지는 게 너무 좋기 때문이야.
네. 코앞끼, 코앞, 네네.
나쁜 게 10가지 중에 6가지가 토끼가 가지고 있고 4가지는 자기의 좋은 운이야.
음, 네.
그러니까 어떻게?
아,
5대5가 아니고 6대4가 하반기에 토끼 운세.
조심해야겠네요, 그럼.
조심을 하시고 몸만 잘 지켜도
네.
잘못하면 뭐라고 말을 해줄 수가 없어. 근데 다 나쁘지 않으니까 밖으로 너무 많이 친구들하고 사람 믿지 마.
네. 네.
사람으로 인해서 내 거 다 나가.
음,
그 큰 길을 좀 닫아.
귀를 닫아놔야 되는군요.
귀마개 하고 다녀. <laughs> 토끼들.
<laughs>
그 큰 길을 막을 만한 귀마개가 과연 몇 개나 있을까? 있을까? 없겠지.
있지 않을까요?
그렇겠지. 있겠지. 그래서 다 나쁘진 않지만 너무 좋기 때문에 안 좋아. 너무 좋으면 안 좋아. 우리가 보는 이게 무당들이 우리 같은 사람들이 볼 때는 네가 너무 좋아서 돈도 나가고 인간도 나가고 가정이 파탄나고 뭐 막 이렇구나.
네. 네. 아, 네네.
그러니까 창하고 창하고 방패가 아닌
네.
칼하고 칼이 든 해운년이야.
아, 조심해야 되죠.
그것 때문에 지키려고 하고 투자도 금물.
네.
이 귀만 좀 닫으시면 토끼는 지킬 수 있어요. 그게 하반기 운세니까 무난하게 넘어가시려고 하고 벌리지도 마.
무난히 가겠네요, 그러면.
다 나쁘진 않으니까 대체적으로 이제 얘기해 주는 거니까
네. 네.
듣고 너무 낙담하거나 상심하지 마시고 그렇게 그래도 좋은 마음으로 조그만하게 작은 마음으로 자기 위안 삼으면서 간다면 그나마도 몸이라도 지키면 좋겠다라는 게 내 하반기 토끼띠들의 운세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무래도 그냥 띄운세로만 포괄적으로 하다 보니까 정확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이제 네네.
내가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생년월일이나 이제 이런 게 들어가면 더 정확한 점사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그쵸? 다 나쁜 거 아니니까 너무 낙담들 하지 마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